자, <clears throat> 오늘 저랑 할 건요. 일단 우리가 이제 삼 학년 이 학기 진도 맨 마지막 단어 아직 안 나갔어요. 맨 마지막 단어는 뭐 솔직히 말해서 할 게 거의 없어. 맨 뒤에는 과학 이야기라서 엄청 그냥 한, 한 시간도 안 돼서 한 삼, 이십, 삼십 분 만에 끝날 단원이긴 한데 이건 나중에 승민 오면 할 거고요. 오늘 할 거는 우리 작년까지 우리 교육과정 바뀌기 전에 그때까지 일 학년에 있었던 단원이야. 근데 이 단원이 어디로 올라가 버렸냐면은 나중에 중이 때 이걸 배울 거야. 자, 우리가 지금 이 학년, 삼 학년 미리 선행했잖아요. 그때 배웠던 단원 중에서 일 학년 내려온 게 있었죠. 뭐 있었어? 뭐 열도 내려왔었고. 아무튼 단원 몇 개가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거랑 또 뒤에 쪽에 또 이제 파동 이야기가 있어. 그것도 중학교 이 학년 과정 올라갔어. 그러니까 지금 이 책은 작년 일 학년 책입니다. 작년 일 학년 책인데 우리 지금 일 학년 책이랑 비교를 했을 때 이 내용은 중학교 이 학년으로 올라갔고, 그리고 우리가 전에 배웠던 막 여-, 중학교 이 학년 과정 막 열이나 여러 가지 단원이 또 일 학년으로 내려왔구나. 바꿔치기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교재 일 학년 교재에는 없지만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울 단원이고 작년까지는 일 학년에 나왔던 내용이다. 그래서 프린트물로 나눠줬으니까 그 보시고 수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승민이는 나중에 오시면 프린트물 드릴 거니까 영상만 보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진도를 조금만 나갈 겁니다. 승민이가 교재도 없을 것이고 하기 때문에 진도 조금만 나가고 문제 풀면서 연습하는 시간 좀 가져볼게요. 자, 일단 자, 방금 나온 것처럼 우리 지금 이 단어는 뭘 배울 거냐면 땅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땅, 지권. 우리 중이 과정, 중삼 과정 보면 뭐 수권, 기권 이야기 배웠었죠. 여기서 이제 땅, 지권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자, 보시면 계라고 나와 있어. 계가 뭔데 대체? 그 경계, 그 계자입니다. 자, 그래서 구성요소의 집합, 애들이 비슷한 애들끼리 모여가지고 하나의 계를 이루고 있을 거래. 여러 가지 계가 있어요. 생태, 생태계, 우리가 소화계, 순환계 이런 것처럼 여러 가지 계가 이루어져 있다. 근데 우리는 태양계 안에 있는 지구계에 속해 있고요.
자, 생태계 이야기. 여러 환경적인 요소와 밀접한 영향을 주고받는 걸 생태계라고 부릅니다. 생명적인 요소가 햇빛, 공기, 물 이런 환경적인 요소와 영향을 주고받는 거. 그 다음 소화계입니다. 네, 안에 소화와 관련된 기관들을 합쳐서 우리는 소화계라고 부른다고 했었어. 위, 소장, 대장 이런 애들. 태양계는 뭐예요? 수금지화 목토 천해 이런 애들을 모아놓고 우리는 태양 중심으로 애들이 공전을 하고 있어. 그래서 우리는 애들을 배웠습니다. 물론 얘들뿐만 아니라 그 안에 들어있는 뭐 소행성이나 이런 운석, 혜성 모두 다 여기 속하게 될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지구계다. 지구계는 지구를 중심으로 대기, 육지, 바다, 다양한 생명체까지 여러 가지 모여서 지구계를 형성하고 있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를 이루고 있어. 그래가지고 이걸 하나의 계, 지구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지구계를 구성하고 있는 요소입니다. 일단 땅덩어리가 있어야 되겠지. 지권이 있고요. 우리가 이번에 배울 단원이 이거죠. 그래서 그리고 바깥쪽 뭐 태양풍도 있을 것이고 햇빛의 영향도 받을 것이고 운석 충돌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바깥쪽 부분 외권이 있을 거고요. 자, 지구 안에 살고 있는 생명체가 있죠. 동물, 식물, 사람 모두 다. 물과 관련된 것들, 수권, 기권은 대기, 우리 다 이거 배웠잖아. 그죠? 수권은 우리 배웠던 혼합층, 수온약층, 심해층, 기권도 대주권, 성층권, 중간권, 여권 다 배웠습니다. 자, 이런 애들이 다 모여가지고 하나의 지구를 만들고 있어. 자, 그리고 전에 선생님이 상식으로 알고 있으라 했었지. 땅은 내가 지구의 반지는 몇 킬로라고? 응? 사천이야? <laughs> 육천사백이었어. 상식으로 알고 있으라고 했습니다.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알고 있으세요. 육천사백 킬로미터다. 기권은 몇 킬로였죠? 땅에서부터 대기층, 기권 총 몇 킬로? 책에 안 적혀있어요, 이거는. 기권할 때 배웠, 기억 안 나요? 배터리가 없나? 자, 땅에서부터 기권은 천 킬로미터였어. 알고 있자. 천 킬로미터, 육천사백 킬로미터야.
자, 그래서 지권이 뭐냐? 지, 자, 땅을 구성하고 있는 지구의 겉부분부터 지각과 안쪽 지구 내부를 포함하고 있고, 토양, 암석을 다 포함해가지고 이런 애들을 우리는 지권이다 불러. 맨틀, 외핵, 내핵, 직각까지 해가지고 총 다 지권이다 부릅니다. 자, 수권은 전에 했던 거 다시 나오네요. 보시면, 자, 물은요 대부분 바닷물, 해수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담수라고 하죠. 이런 육지의 물, 담수는 빙하와 지하수, 하천수, 호수로 이루어져 있다. 가장 많은 건 바닷물이었고, 담수 중에서 제일 많은 거는 빙하였어요. 빙하는 무조건 바다에 떠다니는 빙하만 생각하지 말고 산 꼭대기에 있는 만년설도 생각해줘야 된다라고 했었고요. 자, 수권 이야기도 이야기 나와 있습니다. 기상현상을 일으킬 수가 있고 우리 중요한 역할을 한다. 자, 기권에서 중요했던 것들 뭐가 있었냐면은, 자, 대기에서 가장 많은 부분 차지하고 있는 기체가 뭐다? 질소다. 그 다음에 산소다. 두 개 다 다 합치면 구십구 퍼센트다 라는 이야기 있었고요. 기권의 역할, 이제 지구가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는 역할도 해줍니다. 뭐 햇빛을, 오존층 같은 경우에는 햇빛을 차단하는 자외선, 적외선 같은 것도 있을 것이고, 자, 생물체를 보호해주는 역할, 그 비가 오는, 눈이 오는 기상현상도 역할도 있을 것이고, 지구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역할도 하고 있다라고 배웠었어요. 자, 그래서 그 안에 살고 있는 생물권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아까 말했던 지구 바깥쪽 영역, 태양에너지, 달의 인력, 유성체 이런 것들이 바로 외권에 해당될 것이고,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다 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체크 문제 풀어보시고요. 그 뒤에 문제도 관련된 문제 일단 풀어볼게요. 충전이 안 됐나? 왜 그러지? 그거 빼고는 이상한 문제 없었죠? 자, 봐볼까요? 자, 그래서 우리는 지구 아래쪽 영역, 땅의 영역, 지권의 구조를 연구하고 싶어. 그런데 지구가 있으면 지구 아래쪽까지, 지구 중심까지 땅을 파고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없어. 육천사백 킬로미터를 어떻게 타고 들어가? 근데 어떻게 육천사백 킬로미터인지 어떻게 알았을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는 지구 내부를 탐사했습니다. 자, 직접적인 방법. 말 그대로 땅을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땅을 계속 계속 파고 들어가게 되면 어느 정도까지 들어갈 수 있겠지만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어. 그래서 이제 직접 파고 들어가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이긴 하죠. 내가 직접 보고 연구할 수 있으니까. 자, 그게 가장 확실한 탐사 방법입니다. 하지만 갈수록 갈수록 어때? 온도가 뜨거워지고 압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육천사백 킬로미터를 파고 들어갈 수는 없다. 자, 지구 대신, 지구를 파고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화산 분출물을 조사하는 방법. 자, 화산 활동이 일어났을 때 아래 지구 안쪽 깊숙한 애들이 파고 깊숙한 애들이 올라오는 거잖아. 폭발할 때. 그래서 지각 물질이나 맨틀 물질이 지표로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지각과 맨틀 이야기는요, 좀 이따 나오겠지만 지구의 층상구조입니다. 계속 우리는 기권도 마찬가지고 수권도 마찬가지고 층상구조를 이루고 있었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는 뭐, 어디서 어디까지는 뭐. 마찬가지로 지구 바깥쪽 피부층은 지각, 맨틀, 외핵, 내핵으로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화산이 폭발하게 되면 그 안에 지각이나 맨틀 성분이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연구할 수가 있다. 자, 화산 분출물 조사는 약 백 킬로미터까지 안에 성분을 연구할 때 사용할 수가 있네요. 그래서 더 깊숙한 곳은 연구할 수가 없어. 핵 쪽은 연구할 수가 없다. 외핵, 내핵은. 자, 그래서 우리는 간접적인 방법을 또 이용할 수가 있다. 자, 제일 많이 쓰는 게 지진파 연구입니다. 지진이 일어나게 됐을 때 파동이 발생하게 돼요. 그래서 자연적으로 발생한 지진도 있고요. 발파, 내가 뭐 광산이나 이런 것처럼 인공적으로 폭발을 일으켜가지고 인공적인 지진이 발생했을 때 그 파를, 지진파를 기록 분석해서 간접적으로 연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층을 나눈 거야. 지진파를 이용해서 이렇게 맨틀, 지각 맨틀, 외핵, 내핵으로 나눈 겁니다. 자, 운석 연구. 지구는 처음 만들 당시에 크고 작은 암석 부스러기 등과 같은 물질이 충돌해서 합쳐진 행성이라고 우리 믿고 있어. 자, 지구도 처음부터 만들어지지 않았겠지? 운석들이 충돌하고 충돌하고 충돌하면서 지구가 만들어졌다라고 우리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른 행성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암석 부스러기 등과 같은 이런 애들도 우리 지구를 구성하고 있는 물질이 됐었기 때문에 그래서 운석을 연구하기도 하고요.
고온 고압 실험, 실험실에서 온도가 뜨겁고 압력이 높은 이런 장비를 이용해 가지고 지구 내부를 예측하는 이런 방법들이 있다. 아래쪽 애들은 그래서 간접적인 방법, 직접적인 방법, 위에 거는 이렇게 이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린 지진파를 이용해 가지고요, 이 지진파의 속도를 이용할 거야. 자, 속도가 갑자기 빨라졌다가 느려졌다가 하는 이 지진파를 이용해서 이제 아, 여긴 지각, 여긴 맨틀, 외핵, 내핵 이렇게 층층층 구분하게 되었습니다. 자, 맨 처음 지각부터 갑니다. 지각은요, 가장 바깥쪽 겉부분이고요. 가장 얇습니다. 자, 지표면에서 모호면까지라고 적혀 있는데 모호면이 뭐냐면은 그 경계면을 말해요. 지각과 맨틀 사이 그 경계면을 우리 모호면이라 부를 거야. 또 다른 말로 모로비치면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사람이 모호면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 이름을 따가지고 모호면이라 부릅니다. 자, 그래서 거기까지 해당이 되고 다양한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고 고체 상태입니다. 지각은 모호면 이야기 나와 있네요. 지각과 맨틀의 경계면에서는 암석의 밀도가 갑자기 변해버린다. 그래서 지진파와 전파의 속도가 빨라지게 된대. 그래서 그 경계면을 우리는 모로비치 불연속면 또는 모호면이라고 부릅니다. 지각과 맨틀 사이의 경계면이야. 자, 지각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 대륙 지각, 해양 지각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대륙을 이루는 지각이고 해양을 이루는 지각입니다. 자, 화강암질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대. 대륙 지각은 화강암이라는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해양 지각은 현무암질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현무암 들어봤죠? 뭐 구멍 뽀송, 구멍이 송송송 뚫려 있는, 바닷가에 많이 있는 그런 자식이고. 자, 그래서 대륙 지각은요, 두께가 삼십오 킬로미터고 해양 지각은 오 킬로미터래. 두께는 대륙 지각이 이겼네요. 훨씬 더 두껍습니다. 대신에 해양 지각이 밀도가 더 커요. 더 가라앉는다는 거죠. 자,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 알아둡시다. 숫자까지 왜 몰라도 돼. 근데 대륙 지각은 두께가 두껍다. 대신 해양 지각은 밀도가 더 크다 라는 거 알아두시고. 자, 맨틀입니다. 맨틀은요, 가장 두꺼워요. 지구 전체 부피의 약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가장 직권에서 제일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이 자식입니다. 밀도는 더 크겠죠? 아래쪽 내려갈수록 밀도가 커질 거야, 당연히. 지각이 밀도가 크겠어? 맨틀이 밀도가 크겠어? 맨틀이 더 크니까 아래쪽에 있겠죠. 그래서 더 크고요. 또 다른 종류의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고. 자, 핵입니다. 자, 이천구백 킬로미터부터 중심까지래. 그래서 핵은 주로 뭐로 이루어져 있냐면 철과 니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밀도가 더 크겠지, 아래쪽에 있으니까. 자, 오천백 킬로미터 깊이에서 지진파에 또 변화가 발생하게 된대. 왜? 물질의 성질이 달라지거든. 자, 오천백 킬로미터 깊이를 기준으로 바깥쪽은 외핵 부분은 액체고요. 안쪽 내핵 부분은 고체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진파의 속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액체 상태로 추정하고 있고 고체 상태로 추정하고 있다. 자, 일단 진도는 여기까지 나갈 생각이긴 한데요. 하나 더 볼게요. 자, 지진파는요, 지진이 발생한다고 했죠. 지진 안쪽 깊숙한 곳에, 땅 깊숙한 곳에서 발생하는 지점을 우리 뭐라 부를 거냐면 진원, 지진의 원인, 진원이라 부를 거고요. 자, 그리고 지진이 발생한 지점에서 쭉 올라와서 이 지표면과 만나는 이쪽 부분을 뭐라 부를 거냐면 진앙이라 부를 거예요. 참고로 알고 있으시고. 자, 아래쪽 보시면 뭐 지진파의 종류가 나와 있습니다. P파, S파. P파는 더 먼저 도달한다. S파는 그 다음에 도달, 도달합니다. S파는 또 특징이 뭐냐면 고체 물질만 통과할 수 있고요. P파는 고체, 액체, 기체 다 통과할 수가 있어. 그래서 우리 지구를 측정했을 때 여기서 많은 지진이 발생했잖아. 근데 자, P파는 전부 다 통과 가능하기 때문에 어디서든 이 지진파 관측할 수가 있어. 근데 S파는 도달할 수가 없겠죠. 이쪽에 있으면 이게 안쪽에 액체 물질이 통과할 수 없기 때문에 S파는 관측될 수가 없습니다. 보시면 P파만 관측된다 라는 이야기 나와 있고, 그래서 아, 핵은 외핵은 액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이것도 보시면 S파는 중간에 갑자기 끊겼어요. P파는 어디서나 지금 전부 다 이렇게 관찰되고 있죠. 쭉 읽어보세요 한번. 약간 심화 내용도 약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지각과 맨틀 사이 경계면을 우리 아까 모호면, 모호로비치, 불연속면이라 부르는데, 고등학교 올라가면 맨틀과 외핵 사이 그 경계면도 있어요. 구텐베르크면, 그리고 외핵과 내핵 가운데는 레만면이라고 부르는 여러가지 경계면 이야기가 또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더 자세하게는 하지 않겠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하면 충분할 것 같고, 쭉 문제 풀어보시고 한 십 분 정도 남았는데 그 다음 질문 받고 부족하면 또 문제 또 뽑아드리고 하겠습니다.